쿨링 베개로 더 깊은 잠. 수면의 질을 높이는 최강 베개 리뷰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컴포트스미스 베개. 목디스크와 거북목으로 고민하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요. 낮은 경추 디자인과 냉감 소재 덕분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꿀잠 잘 수 있어요. 아침에 일어날 때 목과 어깨의 뻐근함이 확 줄어들었답니다. 크기도 적당하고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해요. 저처럼 편안한 수면을 원하신다면 꼭 사용해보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더존 고탄성 TPE 이 신소재 숙면 베개. 이 베개는 처음 사용하는 TPE 소재로 푹신하면서도 탄력있는 느낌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머리에 닿는 감촉이 부드럽고 편안해서 잠자는 동안 목과 머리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줘요. 더욱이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세탁도 가능하니 관리가 쉽고 디자인은 깔끔한 바이올렛 색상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라인홀트, 아이스실크, 다운필 베개솜. 여름에 필수인 쿨링 기능 덕분에 뜨거운 날에도 시원하게 잘 수 있어요. 부드러운 촉감과 편안한 경추 지지로 목과 어깨의 불편함이 사라졌답니다. 세탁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심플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침구와도 잘 어울리죠. 저처럼 편안한 잠을 원하신다면 이 베개 강력 추천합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